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온다 온다. 오, 나이스. 풀 빠졌어. 어? 와, 다행이다. 아이고, 죽었다. 오, 안 죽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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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이거 정글 1렙 고치라서 좀 망했는데? 뭐야, 얘는 왜 안 빼? 이거 내 와드가 신의 한 수다. <laughs> 이거 몰래 먹을라 하죠? 나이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저거 풀로 따라가면은 안 됩니다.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좀 빵래시 해줘야 돼. 엘리스가 고치라서. 오케이, 여기까지. 근데 나도 leash 해주다가 미니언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타 미래게임 너무 좋은데? 싸움 걸어볼게. 좀 빼는 척 하면서 딱 싸워주면은 이제 어떻게 할래? 우짤낀데 우짤낀데.
퍼스트 블러드.
뚫어와. Passive passive passive. 이게 정복자 passive full stack 사인 50이죠. 설마? 끊으러 오면은? 잠이 W 찍었나? 나 잠깐만. 빨리 해야겠다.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적을 처치.
나이스. 얘 점화가 있나요? 아, 이거 트페 내가 스펠을 몰라가지고 호응이 힘들다. 슝. 이거 레넥톤. 빠, 나이스. 레넥이 미드로 갔네. 오, 이거 진짜 top 거의 끝났다. 이득 되게 많이 봤어. 탐식의 망치 하나 사주고.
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프리징 하면서 싸워, 싸워, 싸워. 오케이. 2레벨과 3레벨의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냥 싸우면 돼요. 빠세! 나이스. 이게 바로 아이템과 leveling의 차이지. 이게 초반에 그 앨리스가 top 2렙으로 갱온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제가 원래 그 레드 빵리시 하면서 top 주도권이 1렙부터 날아간 건데 앨리스가 2렙 갱을 top으로 와가지고 정글도 성장하고 top도 잘 풀렸어. 아, 잡고 싶지만 <clears throat> 정글이 아래니까 사려줄게요. 아, 근데 이거 대포 웨이브가 아니라서 가기 아까운데? 나 씹었다. 잡았죠? 일로 오세요. 곱게 죽읍시다. 아자.
수 없습니다.
이거 무리하죠? 잡았다. 어! 아, 야, 아, 야, 아, 야, 아, 잠깐만. 아, 아니, 이거. 아니, 잡는 건데. 와. 개 못했다, 진짜로. 아니, 너무 확실히 잡는 거라 너무 방심했어. 이거 다이브 안 되냐? 이거 top dive 될 것 같은데? 미쳤죠? 미쳤죠? 오, 잠깐만. 아! 아! 나! <laughs> 어허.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처치했습니다.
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오, 안 돼. 빼야돼, 빼야돼. 오, 걸렸어. 나이스. 아니, 나 궁이 없어서 애매한데? 어, 빼자, 빼자. 나 궁이 없어가지고 주는 게 낫겠다.
이거 트페 궁 빠졌다. 이거 하고 싶은데? 트페 궁도 없거든요? 엘리스 top, 이거 엘리스 부르자. 호응할게요.
전장의 지배자.
아이고, 죽어버렸네? 아니, 이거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피만 좀 까놓은 다음에 엘리스 불러서 그냥 다이브 칠라 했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세버린 거야. 붙던가. 오, 나 타워한대 맞았다. 하지만 W만
제압되었습니다.
따! 견제. 이제 내 트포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진짜 아까처럼 죽을 일은 절대 없어. 어떻게 싸워도 지지 않죠? 내가 무서운 거는 트페랑 킨드가 top에 붙는 건데 제가 2대1까지는 지금 이기거든요? 트페 킨드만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 한 명이 오는 건 괜찮아. 빠져주고 이렇게 동선 낭비 한번 시켰고. 뭔데? 한 번 더 빠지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푸! 아, 이 친구 귀엽네. 귀여워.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잡았어. 잡을 것 같은데? 근데 잡았다, 이거는. 잡았잖아. 잡았잖아.
곧 소멸됩니다.
플래시 써보지만은 어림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잠깐만, 이거 집에 가면 안 되는데? 이 대포 헤비가 아니라서 집 가면은 손해보거든요? 밀고 가자.
우. 어? 이거 밀 수 있나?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트페가 사라주네. 뭐 있나, 뭐 있다고 생각하나 보다. 오케이, 정글 감사합니다. 타워는 좀 밀기 빡세겠다. 만화가 없어가지고. 이거 트페 공 생각해야 되거든요? 타워 치지 말고 <clears throat> 정비해가지고 붙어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나텔 있긴 한데 3초. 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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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트페부터 커. 이거 아래 볼게 아래 볼게 아래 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앞에 커. 아, 킬교환 좀 아쉽다.
학살 중.
유리할 때 킬교환하면은 좋진 않은데. 이게 얘네들도 top에 붙었다. 역갱 치는 식으로. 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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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다. 싸워 걸어 싸워 싸워 걸어 걸어 걸어. 어! 간다 간다. 들이박아. 아펠이다. 빠세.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 좋아 우리. 오, 안돼 안돼. 어? 빼 빼 빼 빼 빼 빼 빼봐. 아이고. 아, 다 쓸렸다. 아니, 우리 판테 앨리스라서 던지면은 좀 위험하거든요, 후반에. <clears throat>
전장의
오, 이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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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마무리할게. 들어오던가. 들어오던가. 나이스.
이거 무리하죠? 이 두 번째 궁은 특별 궁 쓸 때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나 안 때릴라 했는데. 아니, 좀 더 가지고 놀라 했는데 평타가 나갔어.
전설의 출현.
오, 얘들아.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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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리 던지면 조합이 안 좋은데? <clears throat> 탱. 일로와. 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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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게 정복자 패시브입니다. 내가 이래서 이 정복자를 포기할 수가 없어. 이 가끔 착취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거 보면은 정복자를 무조건 들어야 돼. 오공은. <clears throat> 여기 특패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잖아. 자, 텔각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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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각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까짜 까짜. 지금 너무 잘 껐기 때문에 궁이 없어도, 아이고. 오케이, 쌀은 나왔죠? 오케이, 이거는 겉으로 보기에는 좀 top carry긴 한데 이 판을 잘 끌어준 정글한테 이거는 명예를 주겠습니다. 초반에 정글이 설계 되게 잘했어. 원래 고치 찍으면서 되게 망하는 판이었는데 정글이, 이거는 정글 줘야지. 오케이, 1등.